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메덱 암마를 빼앗으니라. 다윗이 또 모압을 쳐서 그들로 땅에 엎드리게 하고 줄로 재어 그 두 줄 길이의 사람은 죽이고 한 줄 길이의 사람은 살리니 모압 사람들이 다윗의 종들이 되어 조공을 드리니라. 르홉의 아들 소바왕 하닷에셀이 자기 권세를 회복하려고 유브라데 강으로 갈 때에 다윗이 그를 쳐서 그에게서 마병 천칠백 명과 보병 이만 명을 사로잡고 병거 일백 대의 말만 남기고 다윗이 그 외의 병거의 말은 다 바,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다메섹의 아람 사람들이 소바왕 하닷에셀을 도우러 온지라. 다윗이 아람 사람 이만 이천 명을 죽이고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이 하닷에셀의 신복들이 가진 금방패를 빼앗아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고 또 다윗 왕이 하닷에셀의 고을 베다와 베로대에서 매우 많은 놋을 빼앗으니라. 하맛왕 도이가 다윗이 하닷에셀의 온 군대를 쳐서 무찔렀다 함을 듣고 도이가 그의 아들 요람을 보내 다윗 왕에게 문안하고 축복하게 하니 이는 하닷에셀이 도이와 더불어 전쟁에 있었던 터에 다윗이 하닷에셀을 쳐서 무찌름이라. 요람이 온 요람이 은그릇과 금그릇과 놋그릇을 가지고 온지라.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정복한 모든 나라에서 얻은 은금 곧 아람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과 아말렉에서 얻은 것들과 소바 왕 르홉의 아들 하닷에셀에게서 노략한 것과 같이 드리니라. 다윗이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만 팔천 명을 죽이고 돌아와서 명성을 떨치니라. 다윗이 에돔의 수비대를 두되 온 에돔의 수비대를 두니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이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라고 말씀하신 대로 우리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우리 온 백성들이 단두 사람이 모인 곳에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신 대로 오늘도 우리 예배 가운데 주님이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많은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본문의 말씀은 인생의 모든 전쟁의 승패는 여호와 하나님께 있음을 말씀하는, 즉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배경은 이러합니다. 사무엘하 육 장에 보면 통일 왕국의 왕이 된 다윗은 그의 첫 과부, 첫 과업으로 여부스 사람들이 점령하고 있었던 이스라엘의 그 성읍이 되는 예루살렘 성을 빼앗아서 그것을 수도로 삼고 그것의 법궤를 운반해 놓음으로써 명불상시한, 명실상부한 신정적 국가, 즉 신정적 왕정을 세우고 하나님 앞에 이 나라를 올려드리는 그런 행사를 드렸습니다. 그게 우리가 살펴보았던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후에 다윗은 이스라엘에 괴롭혔던 주변 여러 나라들을 정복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국토를 확장해 나간 것이죠. 보면 이러한 과정에서 주변 나라와의 전쟁을 이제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주목할 것은 다윗이 주변 나라들과 싸울 때마다 막힘없이 승리를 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막힘없이 파죽지세로 가는 곳마다 승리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 다윗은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서도 전쟁에서 승리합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 다윗은 블레셋 사람을 쳐서 항복을 받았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블레셋과 싸워서도 승리를 했다. 모압 사람들과 싸워서도 승리를 했습니다. 이 절에 보면 다윗이 또 모압을 쳐서 저희로 땅에 엎드리게 하고 라고 말씀하는 것처럼 다윗은 모압을 쳐서 이겼습니다. 그래서 모압을 이스라엘에게 복속시켰습니다. 이것이 민수기 이십사 장에 나온 예언의 성취이기도 했습니다. 또 세 번째로 소바왕 사람, 즉 소바 사람들과 싸워서 이겼는데 삼 절 사 절 말씀에 보는 것처럼 다윗은 소바왕 하다데셋을 아, 이겼습니다. 그러니까 하다데셀이 자기의 세력을 확장하러 가는 길을 다윗이 가로막아 아, 이겼습니다. 네 번째로 아람 사람들과 싸워서 승리했습니다. 그러니까 오 절에서 팔 절 하반절을 보면 다윗이 아람 사람과 싸워 이겼습니다. 다메섹의 아람 사람들이 소바왕 하다데셋을 도우러 가는 사실을 알고 저들을 물리쳐서 감히 이방 세력들이 서로 동맹을 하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다섯 번째는 에돔 사람과 싸워서 승리했습니다. 오늘 보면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나와 있는 내용인데, 다윗이 다시 에돔 사람과 싸워서, 즉 염곡에서 승리를 하고 명예와 영광을 얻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블레셋, 모압, 암몬, 아람, 소, 에돔, 이 소바왕을 싸워서 승리한 것이. 그렇다면 다윗이 주변 사람들과 막힘없이, 즉 주변 나라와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바로 다윗에게는 다윗을 이기게 하시는, 전쟁에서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육 절에서 십사 절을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또 다윗이 에돔의 수비대를 두되 온 에돔의 수비대를 두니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어 다윗을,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할렐루야. 다윗의 주, 다윗이 주변 나라들과 싸워서 승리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바로 하나님의 도우심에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실 때 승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실 때에 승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이 전쟁했던 나라들은 모두 정치적으로 종교적으로 하나님의 대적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저주의 대상들이었습니다. 저들은 선민의 원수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 전쟁을 하게 하셨고 전쟁마다 승승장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기억할 것은 다윗은 이러한 사실들을 잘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결코 승리할 수 없었다. 결코 승리할 수 없음을 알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처음 이스라엘 역사에 등장할 때, 그러니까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에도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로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붙이시리라 라고 어, 외치면서 골리앗과 싸웠을 때 승리의 은혜를 경험했던 다윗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인생의 성공, 즉 승리, 인생의 승리 역시 인간의 어떤 노력이나 재능이나 지혜나 아니면 우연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배후에서 간섭하시고 역사하시는, 섭리하시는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만, 베풀어 주실 때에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승리의 결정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인생의 흥망성쇠를 주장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 있음을 믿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분명한 이런 신앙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사무엘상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에 보면 한나의 고백이 있습니다. 한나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음부에 내리기도 하시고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기도 하시고 부하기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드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 위에 세우셨도다라고 한나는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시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가난하기도 하시고 부하기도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면 어디를 가든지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면 누구와 싸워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다윗의 승리의 비결이었습니다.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승리할 수 있었던 그 비결, 그 감추어진 사실이 여호와께서 그를 이기게 하셨다. 누구와 싸우든지 승승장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아무나 이기게 하시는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실 만한 은혜를 베풀어 주실, 즉 은혜를 받을 만한 그릇이 준비된 사람에게만 다윗과 같은 축복을 주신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윗은 어떻게 했습니까? 다윗의 어떤 점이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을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 이 부분을 살펴보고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이기게 하시는, 도우시는, 승리하게 하시는 은혜를 받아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보면 사 절에 보면 그에게서 마병 천칠백 명과 보병 이만 명을 사로잡고 병거 일백 대의 말만 남기고 다윗이 그 외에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명령에 절대적으로 순종할 뿐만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윗이 무엇을 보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을까요? 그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이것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전쟁에 대한, 그러니까 전쟁을 할 때 어떻게 하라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명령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배경을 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십칠 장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일찍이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된 자는 말을 많이 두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왕이 된 사람이 말을 많이 두게 되면 하나님보다 말을 의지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알고 계신 하나님은 왕이 된 사람은 이 말을 많이 두지 말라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다윗은 이러한 하나님의 명령에 그대로 순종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가는 곳마다 전쟁에 승리할 때마다 그곳에 있는 병거의 말의 뒷발에 힘줄을 끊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무엘상 십오 장 이 절 삼 절을 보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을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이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왕에게 아말렉을 진멸하되 전쟁에서 얻은 전리품을 다 없애버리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왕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얻은 전리품, 그러니까 좋은 양과 소와 기름진 것, 어린 양의 모든 좋은 것을 남기, 진멸하지 않고 남겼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각왕도 살렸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사실을 알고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사울왕에게 왜 하나님의 명령을 불순종했는가를 물어보십니다. 당신이 하나님께 그랬더니 당신이 하나님께 제사를 하려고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을 남겼나이다 라고 구구한 변명을 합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왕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 목소리를 순종하심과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다 라고 말을 하면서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결국 사울은 사무엘의 예언대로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크게 대패하고 스스로 자살함으로 말미암아 비참한 인생의 최후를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방인과의 전쟁에서 전리품을 다 진멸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는 자의 최후는 참으로 비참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알고 있는 다윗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전쟁에서의 전리품을 취하지 않고 다 진멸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자는 버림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지 않으십니다. 다시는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기회가 박탈되어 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십니다. 어디를 가든지 이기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전쟁의 승리는 하나님께 있음을, 인생의 승리는 하나님께 있음을 믿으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전리품을 취하지 말고 다 진멸하라라는 것은 전리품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하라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전리품을 다 진멸하고 없애버리는 것은 오직 하나님만, 오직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하겠다라는 그의 단호한 행동이었다라는 것, 믿음의 결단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이십 편 칠 절에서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을 많이 두지 말라 하신 것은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철저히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하나님만 의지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자를 하나님은 세상이 흉내낼 수도 없는 풍성한 복과 은혜로 채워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잠언 삼 장 육 절에 보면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인생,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습니다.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할 때 하나님께서 그를 인도하셔서 승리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인정한다라는 것을 말로만 한 것이 아니라 그의 삶 자체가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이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도 말로만 할 것이 아니라 실제적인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을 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이기게 하시는 축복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승리하게 하시는, 도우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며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하니 가면 날 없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복 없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세상 신들 모두 나를 떠나도 주와 동행하면 괴로움 없겠네. 다른 길이 위태하고 험해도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두운 길을 나를 에워쌀 때에 주가 함께 계신 믿고 가려네. 죽은 후에 천국에서 깨어나 예수 함께 길이 살리라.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가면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를 도우시고 이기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다윗처럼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함으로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는, 승리하게 하시는 그 축복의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도와주소서, 축복하여 주소서 기도하는 우리 모두의 결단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